네, 귀한 예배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앞뒤 좌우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네, 귀한 무더운 여름인데요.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우연이라고 쓰고 은혜라고 읽는다라는 제목으로 우리 사도행전 마흔 번째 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사도행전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 지금 이제 어, 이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을 어, 이제 시작하고 어, 그 기간 중에 일어난 일을 지금 오늘 보고 있는데, 바울이 성경을 보면 대략 그의 전체 사역에 교회를 한 여섯 개 정도, 예, 세운 걸로 보입니다. 예, 굉장히 많이 세웠죠. 근데 그 중에 가장 이제 좀 마음을 많이 썼고 애정을 가지고 있었던 교회가 있었는데요. 빌립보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제 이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는 과정을 우리가 좀 살펴보는데, 이 과정 과정이 참 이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것 같습니다. 예, 굉장히 이 빌립보로 가는 과정도 굉장히 좀 드라마틱하게 이루어졌고, 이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는 과정도 굉장히 좀, 예, 아주 드라마틱하게 이루어집니다. 어, 얼마나 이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한 사랑이 남달랐는지 어, 빌립보서를 보면 좀 바울의 마음이 나오는데요. 빌립보서 보시면 일 장 팔 절에 보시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바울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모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 다른 데서는 이렇게 강렬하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애착이 있는지 알 수 있죠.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이 교회를 내가 사모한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빌립보서 사 장 일 절에 보시면 이 빌립보 교회 성도를 향해서 사랑하고 사모하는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형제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나의 기쁨이고 나의 면류관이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정말 사랑하고 정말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애착을 가지고 있었는지 이런 몇몇 어떤 표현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 바울이 참 남다른 애정을 가지고 있었던 빌립보 교회가 어떻게 세워지게 되었는지 그 과정을 이제 조금씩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우리가 이제 지난주 살펴본 대로 원래 바울은 이 유럽, 예, 마게도냐 이 지역, 유럽 땅으로는 가려고 하는 계획이 없었습니다. 예. 원래 최종적인 목적은 서바나, 스페인까지 가려고 하는 목적은 있었지만, 그러나 이 차 전도 여행 때는 바울은 마게도냐를 넘어갈 계획은 전혀 없었습니다.
일 차 여행 때 이제 다녀왔던 이 아시아를 중심으로 제가 이제 오늘 여러분들 좀 보실 수 있도록 그 유인물 하나 다 드렸는데요. 이 차 전도 여행 바울의 경로입니다. 예, 바울이 어떤 경로로 어, 지금 이렇게 이 차 여행을 다녀왔는지 스크린이 조금 이제 희미해가지고 여러분들 보시기에 좀 불편할 것 같아서 여러분들 이렇게 조금 음, 드렸는데요. 수요 예배 오실 때 꼭 가지고 오시면 도움이 되십니다. 근데 바울이 원래는 어, 이 이제 어, 아시아 본인이 원래 돌았던 예, 더베, 예, 루스드라 더베를 지나가지고요, 예, 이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에베소로 원래는 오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가 그 길을 자꾸 성령이 막으셨죠. 막으시고 결국에는 일 차 전도 여행에 방문했던 교회들을 다 돌아보지 않고 갑자기 계획이 수정이 됩니다. 예. 갑자기 이제 없던 유럽 땅으로 건너 배를 타고 이제 건너가게 되는데요. 두아디라, 예, 두아디라에서 갑자기 이제 배를 타고 빌립보라고 하는 낯선 지역으로 가게 됩니다. 예, 그래서 유럽의 첫 성이다 이렇게 이제 빌립보를 표현을 하는데요. 거기서 어, 사실은 바울이 굉장히 좀 낯선 어떤 경험을 하게 됩니다. 바울이 유럽으로 간 거는 굉장히 그 지역의 문화도 낯설고 생활 양식도 낯설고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굉장히 조금 예, 분위기가 지금까지 돌아왔던 어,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 때는 그래도 회당은 있었거든요. 회당도 있고 유대인도 찾아 좀 많고 그래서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빌립보 성에는 그런 게 없었습니다. 예, 정말 낯선 문화에 예, 어, 아주 좀 생소한 예, 생소한 그런 광경을 많이 목격을 하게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연히 바울이 그곳에서 이제 여자들을 만나게 되죠. 예, 어느 강가에서 여자들을 만나게 되고 거기서 말씀을 전했고 루디아라고 하는 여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여인이 복음을 듣게 되고 온 가족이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고요. 이 루디아라고 하는 한 가정을 통해서 빌립보 교회가 탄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면 좀 간략간략하게 이렇게 적어놨지만 이거는 좀 상상을 한번 해본다면 굉장히 이 빌립보 교회가 아주 탄생하기까지는 굉장히 예, 아주 한편의 드라마 같이 그런 어떤 일들이 벌어졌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한 마음이 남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모든 것이 우연의 연속이죠. 예. 만약에 바울이 세상 사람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이렇게 들려줬다면, 내가 사실은 뭐 이런 이런 해가지고 원래 계획이 있었는데 계획대로 안 가고 자꾸 이상한 데로 가, 갔는데 거기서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어? 그 사람이 한번 이렇게 복음을 전했더니만 거기서 세례를 받고 거기서부터 교회가 만들어지고 이런 얘기 하면요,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렇게 아마 반응을 할 겁니다. 야, 진짜 재수 좋네. 예, 야, 진짜 어? 재수 좋은 사람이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 어, 우리가 살다 보면은 그런 일 있지 않습니까? 우연히 일어나는 일들이 너무 많죠. 예, 크고 작은 뭐 정말 좋은 일이든, 예, 뭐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람이 참 귀인처럼 나에게 도움을 준다든지, 예, 좋은 사람을 만나는 어떤 우연한 일들도 있고요. 또 반대도 있습니다. 했는데 좋은 일인 줄 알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좀 일이 꼬여가지고요, 예상치도 못한 좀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금전적인 손해를 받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우연찮은 일들이 우연, 이제 우연이라는 어떤 이, 이런, 이런 상황에서 많이 일어납니다. 네, 일어나죠. 근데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우리, 예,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예, 성도는 어떤 마음의 이, 이 어떤 가짐이 필요하냐면, 성도의 삶에는 우연은 없다라는 겁니다. 예, 우연은 없다라는 거죠. 예. 제가 오늘 제목처럼 우연이라고 읽지만 우리는 그것을 우연이라고 쓰지 않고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은혜라고 읽는다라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그 우연이다, 어, 재수 좋은 거다, 아니면은 아 그거 뭐 재수 원 붙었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믿음의 관점에서 그런 것들을 해석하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이것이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구나 라고 하는 관점으로 우리가 해석하고 바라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이제 가시잖아요. 근데 가시다가 너무 이제 기진맥진해가지고 도저히 십자가를 질 수 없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때 구레네 사람 시몬이 우연찮게 그 길을 지나가다가요, 예, 원치 않게 그 십자가를 집니다. 그 십자가를 지죠. 구레네 사람 시몬의 입장에서 보면요, 굉장히 그날의 경험은 어떻게 보면 좀 기분 나쁜 경험이죠. 그 십자가를 진다라는 것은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이거든요. 굉장히 우연히, 예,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뭐 거기에 뭐 지나가던 길이었던지 아니면 그 광경을 구경하는 길이었던지 우연찮게 자신이 그 십자가를 지려고 했던 계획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연찮게 그 십자가를 지게 되었죠. 그럼 그런데 그날의 우연한 경험이 시몬의 집에 큰 변화를 가지고 왔습니다. 예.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들이 누구냐면 루포라는 사람이죠. 루포. 이 루포라는 사람이 초대교회에 굉장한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다. 이 바울이 로마서 같은 데 보면요, 이 루포를 이야기하거든요. 루포. 그러니까 우연찮게 정말 뭐, 어, 그 당시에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좀 상상력을 발휘했어요. 구레네 사람 시몬이 아, 오늘 재수 안 붙었네 라고 할 수도 있는 얘기고, 아, 오늘 괜히 여기 와가지고 말이야, 이렇게 투덜투덜 거릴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그의 삶을 전체적으로 바라보면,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였죠. 예. 그의 집안이 그 일을 통해서 정말 믿음의 가정으로 축복을 받게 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이 애굽으로 노예로 팔려가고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고 왕의 꿈을 해석하고 총리가 된 것들, 이 모든 과정들 우리는 요셉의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아 알고 있기 때문에, 예, 우리는 다 알고 있죠. 이것이 과연 우연일까? 아니죠. 예, 우연이 아니죠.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요셉의 인생을 통하여 계획하시고 하나하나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 요셉의 그 과정 과정들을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예, 섭리하시는 것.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그래서 여러분, 요셉이 마지막에 마지막에 형들을 만나고 난 뒤에 그가 했던 고백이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에 보시면 이렇게 고백하는데요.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예. 요셉이 그 상황 상황에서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누명을 쓰고 쫓겨나고 감옥에 갇히고 그 순간순간은 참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러나 결과론적으로 지나고 난 뒤에 뒤돌아보니까 이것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섭리였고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을 그가 알게 된 것이죠. 우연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니라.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하나님의 섬세한 간섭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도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예.
여러분, 우리 다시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성도의 인생에는 우연이란 없습니다. 예, 우연이란 없습니다. 모두가 필연이고 모두가 하나님의 섭리, 섭리입니다. 예. 우연의 사건들 속에서요, 지금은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예, 우리의 머리의 지혜로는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해석할 수 있는 지혜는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나에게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이 수많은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 섭리 안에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우연의 사건들 연속 가운데 하나 가운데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도를 여러분 발견하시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한 가지 예, 우리가 적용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믿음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예, 어떠한 경우에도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 어떠한 경우에도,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의 섭리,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섭리를 믿기 때문에 우리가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네. 여러분, 이 차 전도여행, 바울이 오늘 이 차 전도여행은요, 일 차 전도 때보다 훨씬 변수가 많습니다. 예, 그렇죠. 예, 보시면 원래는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생각이 없었어요. 배를 타고 이, 이 유럽으로 넘어갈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려고 했어요. 에베소로 오려고 했습니다. 에베소. 예. 근데 변수가 너무 많잖아요. 계획대로 되지 않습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는 문화권 속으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정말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예, 그곳으로 갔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도와줄 사람도 없고요. 회당이 없습니다. 빌립보에는. 회당이 없기 때문에 복음을 전할 마땅한 장소가 없는 거예요. 너무너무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럼 그런데 바울이 오늘 모습을 보면요, 결코 낙심하지 않죠. 포기하지 않습니다. 마치 장님 문고리 잡듯이 더듬더듬 하면서 더듬더듬 하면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이렇게 발을 떼면서 지금 이 빌립보를 예, 어떻게 하면 예, 복음을 전할까 하는 바울의 고심이 들어있는 것이죠. 그러다가 루디아라고 하는 여자를 만나는 겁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경우에도 어떠한 정말 뭐 예, 벼랑 끝에 서 있는 어떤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낙심하지 말아야 돼요. 낙심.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제가 참 목회를 하면서 늘 드는 생각이, 저는 늘 기도의 첫 번째 대상이 저, 저, 저. 예. 제가 어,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예, 목회를 잘 할 수 있도록 어, 정말 그 어떤 예, 무너지지 않도록 어, 마음을 지켜달라고, 예, 시험 들지 않게 해달라고. 예. 늘 제가 이제 어, 뭐 교회를 위해서 우리 성도님들 위해서도 새벽마다 기도하지만 일차적인 기도의 제목은 저거든요. 예, 저거든요.
늘 낙심하지 않게 해달라고, 포기하지 않게 해달라고, 경고망동하지 않게 해달라고 늘 그렇게 기도합니다. 예, 여러분 어떠한 경우에도 여러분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면서 버텨야 됩니다. 기도하면서. 예, 기도하면서. 여러분 바울이 루디아를 만나는 장면을 보시면 바울이 루디아를 빌립보에 도착하자마자 딱 만난 게 아닙니다. 예, 오늘 본문을 잘 보시면요, 이 십이 절 마지막 절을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성에서 수일을 유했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수일을 유했다. 그러니까 빌립보에 도착했는데 만, 가자마자 뭐 루디아를 만나가지고요 복음을 전했던 게 아니고요, 꽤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적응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좀 걸렸던 것 같아요. 상황이 굉장히 좋지 않았고요, 막 일이 착착착 이렇게 진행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래서 십삼 절에 보시면 환경이 좋지 않다고 이제 판단한 바울이 무엇을 하고 있냐면 기도할 곳을 찾았죠. 그러니까 루디아를 만난 것은 사실은 복음을 전하려고 만난 것이 아니고요, 거기 강 쪽에 이제 모여있는 여자들을 찾아간 것은 혹시 기도할 처소가 있느냐, 이제 어떤 좀 그 지형을 모르니까, 예, 전도하려고 간 것은 아니고 기도할 처소를 찾기 위해서 질문하기 위해서 여자들에게 다가갔던 거죠. 예, 다가갔는데 어, 예상치 못한 길이 열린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 상황이 좋지 않고 보니까 만만치 않거든요. 영적인 싸움이 치열하고 막 정말 이거 웬만, 이 지금까지 전도했던 상황과는 전혀 다르기 때문에 가장 먼저 바울이 하려고 했는 게 뭐냐면 기도예요. 기도. 예, 기도할 것을 찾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바울의 모습에서 그런 것이죠. 답이 보이지 않을 때, 정말 막막할 때 우리가 뭐부터 해야 되느냐? 예, 우리가 뭐 계획도 세워야 되고 하지만 일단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면서. 예, 기도하면서 계획도 세우고, 기도하면서 문을 열어달라고, 기도하면서 우리의 경험도 우리의 지혜도 짜내면서, 예, 그렇게 계획도 세워나가야 되는 거예요. 제일 먼저 해야 돼. 기도하면서 견디는 겁니다. 견디는. 당장 답이 없을 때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라고 하는 강한 하나님의 섭리를 붙잡고, 예, 어쨌든 앞에는 뭐 답이 없으니까 기도하면서 버티는 거죠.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조금씩 조금씩 길을 열어주시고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환경과 여건을 개선해 주시고, 예, 해결해 주십니다. 기도하면서 우리가 때를 기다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조개 중에 삿갓 조개가 있더라고요. 삿갓 조개. 삿갓처럼 이렇게 모양이 생겼는데요. 삿갓 조개가 어디에 있냐면 그 이제 바닷가 바위, 바위에 많이 붙어 있고요. 그 정박해 있는 배, 배 바닥이나 에, 그 이제 그 뒤에 프로펠러 같은데, 어제 월요일 날 제가 이제 우리 장모님 만나라고 거제도 갔다 왔는데, 거제도 <laughs> 갔다 밥 먹고 이제 오는데요. 배가 이렇게 이제 정박해 놓은 배가 육지에 이렇게 올려놨더라고요. 그런데 밑 새까맣게 뭔가 붙어 있어요. 그게 아마 삿갓 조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새까맣게 배 밑에 하고 이 프로펠러하고 뭐 왜 그렇게 된지 모르겠는데, 너무 오래 세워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타닥타닥 붙어 있더라고요. 근데 삿갓 조개가 웬만한 어떤 이 잘 안 떨어진답니다. 예, 안 떨어진답니다. 아주 단단하게, 예, 바위를 부, 부, 부셔서 깰 정도로 아주 단단하게 이 삿갓조개가 딱 이제 붙어 있는데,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그 원동력이 뭐냐? 예, 파도를 견뎌내기 위해서 나름 삿갓조개가 살아남기 위해서 딱 붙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파도가 시속, 파도의 힘이 시속 오백 킬로미터랍니다. 엄청난 힘이죠. 엄청난 바람의 세기와 예, 아주 강력한 어떤 힘이 있기 때문에 삿갓조개가 살기 위해 가지고 딱 붙어 있는데 웬만한 힘으로는 잘 안, 안 떨어진다는 거예요. 안 떨어져. 여러분, 제가 이제 그 삿갓조개 보면서 예, 아, 우리 이 성도들이 참 삶이 생각이 났습니다. 저도 그렇고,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딱 붙어 있어야 돼요. 주님께 이 조개처럼 착 밀착해야 되는데, 밀착해야 되는데 웬만한 어떤 외부의 어떤 어려움이나 고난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우리 주님의 말씀에 딱 밀착해야 되는데, 예, 떨어지면 안 되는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힘들고 포기하고 싶고, 예, 때로는 다 이렇게 놔버리고 싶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딱 붙어 있어야 됩니다. 왜? 왜 우리가 이렇게 단단히 붙잡고 있어야 되느냐? 왜 우리가 이렇게 버티고 견뎌야 되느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있는 믿음의 백성이기 때문에. 예. 믿음 없는 사람들은 힘들면 예, 스스로 목숨을 끊고, 예. 제가 예전에 이제 익산에 있을 때요, 뉴스에 전국적으로 큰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 저희 교회 다니는 성도였습니다. 성도였는데 물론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분은 아니셨는데 그 남편분하고 이제 그 여자분하고 아들이 초등학교, 제가 그 초등학교 애를 초등부를 맡아갖고 가르쳤거든요. 가르쳤는데 애가 이제 어느 순간 안 보이는 거예요. 안 나오는 거예요. 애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근데 뉴스에 대문짝한 이 뉴스가 났는데 아버지가 도박, 도박비 때문에 어, 아내하고 그 이제 자신의 아들하고 예, 약을 먹여가지고 다 그냥 예, 자신도 죽으려고 했는데 자신은 못 죽은 거예요. 예, 그런 사건이 아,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제가 가르치고 있는 초등부였거든요. 예, 그 선생님들하고 저하고 충격을 먹어가지고요. 예, 한동안 이렇게 되게 힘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믿음이 없으니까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막 세상의 방법으로 온갖 방법을 쓰다가 안 되면 안 되면 결국에는 예, 힘드니까 스스로 목숨 끊어버리는 참 안타까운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성도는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예, 잠시 낙심할 수는 있죠. 그러나 우리가 다시 일어서고 붙잡고 예, 기도하면서 버틸 수 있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섭리를 믿기 때문에. 결국에는 예, 우리가 견디고 견디고 시간이 지났을 때 뒤를 싹 돌아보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었구나 예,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믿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도 예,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행복한 교회 우리 성도님들 이 바울처럼 정말 막막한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 절망하지 마시고요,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끝까지 주님 붙잡고 기도하시면서 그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시는 복된 인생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